오늘은 신문지로 숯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우선 신문지를 물에 불려서요. 조물조물 해줍니다. 물소리가 참 좋네요. 그리고 두 손으로 꼭꼭 물기를 짜줍니다. 지금 저는 한 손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이라 한 손으로 하고 있어요. 양손으로 꼭꼭 짜서 둥글게 둥글게 만들어 줍니다. 이걸로 저희는 불멍을 가질 계획이랍니다. 단단하게 물기를 짠 것을 모아 볼게요. 와, 여러 개를 만들었죠? 이거를 그늘에서 6시간 이상을 말린 뒤 불멍을 할 때 숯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. 시간이 없어서 너무 오래 말렸어요.
일반 종이컵에 종이숯으로 만든 요거 부분을 요 컵 안에다가 이렇게 놓고요. 그리고 식용유를 붓는 것입니다. 잘 골고루 잘 붙이고 요게 이제 불을 붙여 가지고 모닥불을 펴보겠습니다. 여기 식용유를 부었죠. 식용유가 얼마큼 있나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이렇게 입구 쪽까지 한 다음에 터보 라이터로 불을 붙여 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종이가 타게, 종이컵이 타게.
아, 고체 연료처럼요? 오.
종이컵이 잘 안 타. 종이컵이 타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촉능 효과 부분으로 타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휴, 어휴, 이거 세워. 촉능 효과로 이제 딱 타면서 이제 불 붙는 거지.
다음에는 미리 식용유를 부어놔 봐야 되겠어요. 신문지 숯 하나로 정말 나무에 불이 붙을까요? 자, 시간상 조금 빨리 돌려볼게요.
오, 연기가 나요. 오, 정말 붙었네. 정말 잘 타네요. 어쩜 조그만 숯 하나로, 아니지, 신문지 숯 하나로 이렇게 모닥불을 쉽게 피울 줄이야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해요. 모닥불 소리가 참 좋네요. 오늘은 반까지 피워봐야 되겠어요. 저기 둥근 숯 보이세요? 진짜 화력이 좋아요. 모닥불 소리를 들으며 오늘은 시 한 자락을 읽어보겠습니다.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일만으로 기억하며 지낼 수 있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의 향내와 인감이 물씬 풍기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향수를 뿌리지 않았는데도 은은한 향기를 뿜어낼 수 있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산속 깊은 옹달샘의 깊은 물 같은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사람 만났다고 즐거워할 수 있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난 역시 행운아야 라고 말하며 어깨에 힘을 더할 수 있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무언가를 생각하면 답답하거나 짜증나지 않고 미소를 머금을 수 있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참 행복했다, 잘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불멍을 하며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